인간은 누구나를 막론하고 이 세상에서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 속에는 참된 행복을 찾기 힘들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행복은 오직 인간이 창조한, 창조된 그 본래의 삶을 회복해야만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밖에 없습니다. 시편 일 편은 행복해지기를 바란다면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자리에 앉지 말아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 있는 자, 행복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율법이란 하나님이 반드시 지켜 행하라고 주신 말씀이며 그것은 우리의 삶의 생활과 행위의 규범입니다. 자, 인간의 진정한 행복은 오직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따라 사는 자, 하나님을 믿고 그 믿음대로 사는 자에게만 진정한 행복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을 떠나 사는 길이 죄인의 길이며 세상의 길이며 멸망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인들은 하나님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자기의 육체의 정욕을 쫓아 살기 때문에 행복할 수 없으며 결국은 멸망받아 지옥 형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인간에게 가장 불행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시편 기자는 결국 악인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멸망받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악인이란 하나님을 모르고 믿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거스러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 아니하고 역행하는 삶을 사는 자를 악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 늘 세상에 마음을 두고 세상을 사랑하며 이 땅에 보물을 쌓고 있는 것입니다. 이곳에는, 이 세상에는 좀과 동록이 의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에 가버릴 것인데, 그럼에도 이 인간은 이 세상의 보물을 쌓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의 죄악된 본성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우리가 땅의 보물에 마음을 둘 때 결국은 그것에 정복당하고 지배를 받으며 노예가 되어 허망한 인생을 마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길 보물이 있는 곳에 마음도 있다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세상에 두느냐 하나님 나라에 두느냐에 따라 그것의 정신까지도 지배를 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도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첫째, 믿는 자는 보물을 하늘에 쌓아야 합니다. 본문 십구, 이십일 절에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을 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보물이란 우리가 이 세상에서 귀하게 여기는 그것이 바로 보물입니다. 그것은 이 세상에서 자랑하는, 사랑하는 것들로 남편, 아내나 자녀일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에게는 재물과 여러 소중히 여기는 소유물들이 보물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아무튼 그것이 무엇이든 이 세상에서 끝나버리고 많은 것들입니다. 영원토록 가질 수 있는 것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 세상에서 자기 자신을 위하는 것들을 이 땅에 쌓는 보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늘에 쌓는 보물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행위, 믿음의 삶을, 하나님의 자녀로서 신자로서 사는 삶을 말한다고 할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 땅에 보물을 쌓아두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바로 이 땅에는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기 때문에 안전하지 않으며 늘 불안한 것입니다. 잃어버리기 쉬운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다 그렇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든지 그것은 지나가며 또 모두 사라져버립니다. 생명을 가진 것은 무엇이나 죄의 결과로 죽게 되고 부패하고 썩어 없어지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이렇게 결국 소용이 없어지게 되며 마침내는 무너지고 깨어져서 썩고 죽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 도적들은 불신 세력들로 우리로부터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떠나도록 항상 위협하는 존재들입니다. 어떤 때는 질병으로 또는 사업상 손실로 전쟁으로 그리고 죽음으로 우리를 위협하고 우리 모든 것을 탈취해 가버립니다. 그것이 바로 이 세상의 도적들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모든 것을 탈취해가는 도적은 우리의 소유하기를 원하는 금전일 수도 있고 또 우리 소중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 도적을 예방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마음을 두지 말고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늘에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적질도 못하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하늘의 것들은 멸하여지는 것이 아니며 영원한 것입니다. 거기에는 도적이 뚫고 들어와 도둑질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간직해 두시기 때문입니다. 거기는 선한 것만, 의로운 것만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보관하고 계시는데 누가 감히 훔쳐가겠습니까? 그러면 하늘의 보물을 쌓아 쌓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먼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 영원한 소망을 가지고 이 세상을 믿음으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이 세상을 선택하여 이 세상에 나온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생사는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태어나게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오게 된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이 보낸 것이고 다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목적 때문에 이 땅에 존재하며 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목적과 임무를 다하게 되면 하나님은 우리를 원래대로 되돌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의 것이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위해 한 사람의 관리인으로 보관자와 청직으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돈이든 자식이든 명예든 신분이든 무엇이든지 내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대로 사용하여야 하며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명대로 사는 것이 믿는 성도의 삶인 것입니다. 둘째, 믿는 자는 세상을 보는 바른 눈을 가져야 합니다. 본문 이십이, 이십삼 절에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라고 하였습니다.
이는 우리의 신체에서 눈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눈은 몸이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주위를 분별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눈이 성하지 못하면 우리가 무엇을 하며 어디로 가는지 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을 바로 보는 눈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세상 재물에 대한 욕심으로 인해 눈이 흐려져서 참된 가치 있는 것들을 보지를 못합니다. 세상의 것들로 영적인 눈이 어두워 하나님을 전혀 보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하늘에 있는 가치 있는 보물들을 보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이 가야 할 길, 영생의 길, 천국길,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내세가 있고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는데 그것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세상에만 집착하고 세상 물질, 즉 땅의 보물만 탐하다가 영원한 지옥 형벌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내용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영적인 세계는 허상이 아니라 실제하는 세계입니다. 마음은 눈에 볼 수 없지만 마음이 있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이 끝난 다음 천국이 있음을 반드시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세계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땅의 보물을 사랑함으로 인하여 그 시력이 혼미한 상태는 아닌가 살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모든 윤리관, 가치관, 종교간에 땅에 있는 보물의 지배를 받고 있지 않는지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정신이 지금 어디로 우리를 끌고 가고 있는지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물질, 이 땅의 보물이 나를 이끌고 있지는 않는지, 하늘의 보물, 즉 하늘나라를 향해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는지 보는 눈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집착하고 있는 것이 이 땅의 것들인지 땅의 하늘의 것인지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세상의 일들, 즉 재물과 이익에 관한 것들, 명예와 자존심에 관한 이 세상의 문제에 온통 마음을 그곳에 빼앗기고 있다면 우리의 마음은 사실 이 땅의 재물에 있는 것입니다. 곧 멸망해버릴 재물에 마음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우리에게 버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의 보물이 우리의 인생을 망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멸망의 길로 인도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거룩한 문제, 영원한 문제를 가지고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 주일날 교회에 못 가게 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는 그것과 싸워야 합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 배후에 있는 마귀의 권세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하늘의 보물을 쌓지 못하게 배후에서 조종하고 있는 것이 마귀라는 것입니다. 마귀는 언제나 우리의 신앙을 방해합니다. 신앙이란 거룩하고 의로운 삶을 살기 위한 모든 행위를 말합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래서 신앙이란 주일을 지켜 예배하고 각종 헌금을 드리며 기도하고 찬양하고 교제를 나누고 전도를 하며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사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적인 싸움이죠. 영적인 신앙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귀는 이런 우리의 신앙적인 삶을 언제나 방해한다는 것입니다. 여기 속아 넘어가는 것이 바로 눈이 성하지 못하기 때문에, 바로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바로 보고 그 길을 가야 합니다. 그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원칙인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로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천국이 보이고 지옥의 영원한 형벌이 있음을 보는 바른 눈을 가져야 믿음으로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 믿는 자들은 마음을 하늘에 두고 하나님만 섬겨야 합니다. 본문 이십사 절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두 주인이 누구입니까? 한 분은 하나님이시고 또 다른 하나는 그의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귀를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 세상 임금을 곧 마귀라고 했습니다. 이 세상의 주인이 마귀라는 것입니다. 마귀는 하나님과는 정반대로 우리 육신의 모든 욕구를 자극하며 유혹하며 파멸의 길, 지옥 형벌의 길로 인도하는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온 우주의 참신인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것들을 다스리고 통치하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주인이시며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세상을 주인으로 섬깁니다. 세상 마귀를 주인으로 섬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마귀 앞에 아첨을 떨고 두려워하며 굴복하여 매여 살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일들은 우리의 전인격을 지배하며 어디서나 우리에게 영향을 줍니다. 이 세상 것들도 우리의 온전한 헌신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전적으로 그것들만을 위해서 살기를 바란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바른 길이 아니라 망하는 길입니다. 우리에게 살 길이 있다면 그것은 생명의 길이요, 영생의 길이요, 하나님만 섬기는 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요구하였습니다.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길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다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부모, 형제, 자매를 사랑하지 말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 순서가 첫째가 하나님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고 지으셨고 이 땅에 살게 하셨고 목적을 들고 살아가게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먼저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사랑하는 부모나 형제나 자매인 것입니다. 첫째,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냈고 살게 하셨고 목적을 두고 하나님 나라로 향하게 가시는 우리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이 우리에게 복을 주기 위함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듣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대한 사랑인 것입니다. 그 길이 바로 우리가 사는 길이요 생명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이 생명의 길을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 눈이 성하여 그 길이 보인다면 우리는 그 길을 택하여 갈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호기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호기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라고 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상이든지 하나님이든지 둘 중에 하나를 택할 수밖에 없는 인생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땅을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쉽게 얻을 수 있는 것들, 우리에게 가까이 있는 것들, 눈에 보이는 것들만은 선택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영원한 것, 진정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영적인 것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삶을 주셨고 우리의 가는 길을 지도하시며 인도하시기 때문에 가장 우리 인생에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이시요 그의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인간은 자기의 소중한 모든 것은 다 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것은 언제나 나중에 하려고 하는 그러한 습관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바른 눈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보아야 하고 생명과 천국의 길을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천국을 향해 나아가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가 추구해야 하는 바른 신앙인의 삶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바른 신앙인의 삶을 살고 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바른 신앙의 길을, 신앙인의 삶을 살고 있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하늘의 보물을 쌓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다는 것을 밝은 눈으로 보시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을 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만 땅의 것을 위해 재물을 섬기며 사는 것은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알아 그것이 바로 내 소원이 되게 하여야 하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오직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를 점검해 보며 밝히 눈을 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그곳에 소망을 가지고 신자로서 바른 신앙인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삶이 저와 여러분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